감독님.
예, 침몰하는 대한민국 호를 쓰신 김우영 목사님이시고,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작년에도 김우영 목사님이 개표 부정에 대한 얘기를 엄청 많이 또 열심히 잘해주셨죠? 이 책을 어떻게 쓰셨어요?
예, 제가 이제 이 개표 부정에 대해서 중앙선관위 개표 상황표를 분석하고 그리고 방송사에서 방송한 시간 일명 1분 데이터 그것을 상호 크로스 체크하면서 개표 방송하고 실질적으로 개표장에서 일어난 선관위원장의 공포 시간이 너무나 많이 차이가 났습니다. 예를 들면서 여기 제목에 있지만은 위원장이 공포도 하기 전에 개표 방송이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말이 안 되죠.
그게 공직선거법 위법이죠.
이런 것이 공직선거법 위법이 아니고 선거 무효요, 무효. 예?
네.
있을 수 없는 일이요. 자, 다시 말하면은 자기네들이 조작을 계획을 했지만은 항상 범죄에는 단서를 남기게 돼 있습니다. 완벽한 범죄는 없습니다. 그래서 방송사에서 나온 1분 데이터 자료와 그리고 선관위원장이 한 것을 전국적으로 저희들이 조사를 해서 전국 147개 선관위, 중앙선관위 별산 147개, 그리고 부산 사상구는 고소를 안 했습니다만 부산 사상구 서산을 비롯해서 약 50개를 검찰에 고소를 했지만은 검찰은 하나같이 전부 다 각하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검찰에서 나에게 별명을 붙여줬는데 제 별명이 각하입니다. 각하.
<laughs> 각하.
아, 각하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그 각하가 아니라. <laughs>
저희들이 고등검찰에다가 했지만은 여전히 기각이고, 그리고 고등법원에 또 재항고를 했지만은 여전히 기각. 그래서 대한민국의 법과 정의가 죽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이것을 책으로 엮어서 전 국민에게 18대 대선 개표 부정을 알리고자 이 책을 만들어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립니다.
네, 이 책은 어디 가면 살 수 있나요?
예?
어디서 가면 찾을 수 있나요?
이 책은 전국 인터넷 서점에 다 팔고 있습니다. 소도시에도 다 팔고 있습니다. 서산에서도 있었어요.
출판사에도 있고 인터넷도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일반 서점에도 있고 인터넷 서점에도 있고, 인터넷 서점에 사시든지 각 지방 도시 각 서점에 가면은 이 책이 지금 다 깔려 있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진 목사님, 6.4 지방선거 때 참여하셨잖아요. 참관인으로요.
예, 그렇습니다.
요번에는 말들이 좀 많았어요. 뭐 경기도 무효표가 엄청 많았고 미분류 오차도 엄청 많았다. 그 외에 본인 기자님으로서 또 글도 쓰셨지만 방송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겠어요?
예, 개표 참관을 이번에 제가 이제 처음 했는데요.
네.
참관을 뭐 관심은 있었지만 이전부터 뭐 그 부정선거 이 18대 대선 개표 부정을 계속 알리는 책도 제가 썼잖아요. 그래서 이제 18대 대선 개표 부정을 고발한다 책을 썼는데 선관위하고 이제 통화를 하게 되면 선관위에서 늘 하는 이야기가 개표장이 들어가 봤냐, 개표장은 다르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작심하고 들어갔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면밀하게, 그러니까 개표 당일날, 당일 전날 그 투표지 분류기 테스트부터 봤어요, 제가.
네.
예, 그런데 뭐 이 짧은 시간에 제가 자세하게 다 말씀 못 드리고요. 그 참관 후기를 제가 인터넷에 올렸으니까 그걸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은 투표지 분류기가 그 테스트 할 때부터 오작동을 하더라고요.
테스트 할 때도. 예.
예, 두 대가 신형인데도 불구하고 오작동을 했습니다. 아, 멈춰버려요, 가다가. 그래서 이제 그런 현상을 보면서 신형을 도입한 이유가 투표지 분류기가 자꾸 오분류를 하고 오작동을 하고 이제 미분류율이 높고 노후화됐다. 그래가지고 이제 신형을 118억이나 들여가지고 했잖아요. 도입을 했잖아요.
네.
근데 그 기기가 그렇게 오작동을 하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 문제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개표 당일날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 제가 심각하다라고 봤던 것 중에 하나가, 정상적인 투표지인데 이렇게 미분류로 빠지는 이런 것들도 뭐 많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개표 당일날도 오작동을 하는 경우들이 많았고, 그 다음에 그 투표지 분류기가 이번에는 이제 그 프린터기가 일체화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투표지 분류기가 이제 예전 거는 프린터기가 별도로 있고, 예, 그렇게 돼 있었는데 이제는 다 통합돼 있습니다.
예, 맞아요.
그런데, 예, 근데 그렇죠.
그건 더 위험하지 않나요?
그건 이제 말하자면 이거는, 뭡니까? 이 전산 기기가 아니라, 예? 단순, 뭡니까? 기계 장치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장비를 하나로 일체로 만든 것 같아요. 일부러. 근데, 예, 프린터기를 사용하면서 프린터기에 사용되는 그 종이를 팩스 용지 같은 그 감열지를 썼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많이 돌아가다 보니까 과열되잖아요.
예.
그 감열지는 열에 반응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개표 상황표가 출력이 되는데 개표 상황표가 시커멓게 나오는 거예요.
아,
이게 공문서인데 투표지 분리기에서 이제 나오는 개표 상황표가 시커멓게 나오는 경우들을 제가 한 3장 정도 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사진도 찍고 제가 이제 그 기사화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여수에서는 그 위원장석은 그 단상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위원장하고 그 다음에 그 선거관리위원회 사무국장석이 이렇게 따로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는 접근을 못하게 해요. 사람들이. 참관인들을 못 올라오게 합니다. 근데 거기에서 여수에 그 원래 개표관리 매뉴얼에 나와 있는 그 순서, 이게 절차에 없는 단계를 진행을 하더라고요. 은밀하게. 선관위 직원들 둘이 앉아가지고 그 뒤쪽에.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제보를 받고 내가 단상에 올라가려고 했더니 선관위 위원장이 여기는 올라오지 말라는 거예요. 그 또, 그래도 나는 참관인은 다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참관인은 다 원래 법적으로 다 볼 수 있거든요.
네, 다 볼 수 있어요.
사진도 촬영이 가능하고.
네.
그래서 올라가서 보니까 이 한 표 더 나온 거 있죠. 유령표. 그러니까 교부한 것보다 표가 더 나온 거.
더 나온 거. 네.
그런 것들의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서 자기네들끼리 은밀하게 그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표를,
그걸 어떻게 해결을 할까라고.
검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뭐 더 정확성을 위한 것이겠거니 하고 그냥 말았어요. 그리고 내려왔는데 한 15분 뒤에 한 30분 뒤인가 이렇게 올라가서 보니까 아니 또 계속 하고 있는 그 작업을. 그래서 이건 너무 이상하다 해가지고 또 올라가려고 이렇게 했더니 이번에 사무국장이 여긴 지휘부니까 올라오지 말라고 제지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중앙선관위 전화를 해가지고, 에? 중앙선관위 그 서기관하고 통화를 해가지고 참관인은 다 볼 수 있는데 이게 개표 절차에도 없는 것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 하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그 정당한 문제 제기다, 이의 제기다, 설명을 요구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그때서야 이제 설명을 하고 내가 정식으로 이의 제기했어요. 이거는 절차에 없는 거니까 중단하라.
네.
그러니까 그때서야 중단했습니다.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위원 검열석 있잖아요.
네.
위원들은 원래 그 공직선거법상 검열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투표지를 그 이상이 없는 유상 유무를 검열을 해야 돼요. 그런데 위원들이 정말 놀랍게도 투표지를 아예 만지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도장만 찍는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도장도 찍지만 개표 상황표만 쓱 훑어보고 끝이에요.
네. 네.
이게 여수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예, 이게 관행적인 이런 거였나 봐요.
전국적으로.
그래서 계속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을 내가 이게 동영상으로 찍었습니다. 그랬더니 어이없게도 위원 중에 한 명이 일어나가지고 저한테 뭘 그렇게 찍냐고 하면서 자신도 찍겠대요, 저를.
네.
그러고 날 찍는 거예요. 황당해가지고 그냥 일이나 하시라고, 원래 같은 일이나 하시라고 그랬더니, 이 눈치를 못 채는 거, 이 사람들이 눈치가 없는 거예요, 그 정도로. 내가 왜 그 자리를 찍겠습니까? 자기네들이 일을 제대로 안 하니까 찍잖아요. 근데 그 눈치가 없더라고요. 계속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최근에 제가 정보공개 청구를 해가지고 여수시 선관위 위원들이 위촉이 돼서 지금까지 복무한, 지금 하고 있는 그 연한을 공개를 청구를 정보공개 청구를 했거든요.
네.
근데 부위원장의 경우는 놀랍게도 현재 15년째 그 선관위 위원을 하고 있어요.
음.
15년째.
헉?
그러니까 원래 임기는 6년인데 이거를 연임 규정이 없다는 이유를 들어서 계속 갱신을 하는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선관위하고 완전 짝짝꿍이 될 수밖에 없죠.
그렇죠.
선관위 원하는 대로 할 수밖에 없죠. 이 위원들이 10년 이상 된 사람이 세 사람입니다.
예. 음.
근데 이게 여수만 그런 게 아니라 전국적으로 그래요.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위원들이 정말 국민의 위원이 되고 정확하게 좀 그 개표를 그 안에서 검열도 하고 말이죠.
그것도 문제네요. 그럼 위원들도 국민이 뽑아야 되네요, 결론은.
해야 되는데 그 역할을 안 하는 거예요. 위원들이 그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선거 관리, 개표 관리가 허술하게 될 수밖에 없다. 위원들이 상당히 권한이 많아요. 선관위에 그 고발이 들어오잖아요. 신고가 들어오잖아요. 선거법 위반으로. 그럼 위원들이 그 명령을 할 수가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그 사람들 어떤 처벌, 어떤 이런, 뭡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범칙금, 과태료 부과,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어요, 위원들이. 상당히 많은 권한이 있습니다, 위원들이. 그런데 위원들과 선관위가 그렇게 유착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야당 추천위원도 또 있고 그런데 이게 완전히 그 선관위 편만 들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있더라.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개표 참관인을 제가 참관을 그날 아침 7시가, 그러니까 다음날 7시에 개표가 여수는 끝났어요.
네.
그때까지 있었는데 다른 개표 참관인들은요, 3, 4시 되니까 다 새벽 3, 4시 되니까 가버리더라고요.
가버리죠.
그걸 보면서 야, 이건 개표 부정이 안 일어난 것이, 이런 상황에서 안 일어나면 그것이 오히려 이상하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참관인들이 없는데 지네들 마음대로 할 수밖에 없죠, 선관위가. 그거 누가 감시를 합니까?
일부러 자리를 비워준 거죠.
예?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참관인들을 각 당에서 뽑을 때도 그런 교육들을 제대로 끝까지 남아있을 사람을 좀 선정을 했으면 좋겠다.
교육도 하고, 예, 끝까지 임무를 완수할 사람.
예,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지방선거가 다가오고 있는데 730 지방선거 때 다들 좀 한 가지 부탁드릴 건데 참관인 신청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참관인이 안 되면은 관람인이라도 해가지고 관람증을 받아서 스탠드에서 좀 감시를, 국민들이 감시 안 하면 이 개표가 엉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관람인으로
그러니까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그 각 지역의 보궐선거 있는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특히 개표장에 꼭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심을 가지자. 예.
이상입니다.
네.
지방선거 선관위 그 서산에 개표 참관을 했습니다. 예, 가보니까 첫째 뭐가 문제냐니까 개표 참관인들이 뭐를 개표를 참관해야 되는지 전혀 몰라요.
네.
교육이 전혀 안 돼 있어요.
교육이 전혀 안 되죠.
전혀 안 돼 있어요. 그 무엇을 어떻게 참관하는지 그건 모르고 자기 후보 몇 표 나왔느냐 그것만 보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번에 참관 후기를 쓰면서 개표 참관인 눈뜬 봉사라, 눈뜬 봉사요. 그래서 제발 야당에서라도 개표 참관인 좀 교육 좀 시키라니까. 교육을 못 시키면 우리한테 위탁 교육을 좀 시키든가 해서 참관인이 뭘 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개표 매뉴얼이 있는데도 개표 매뉴얼을 보고 온 사람 하나도 없어. 개표 매뉴얼이 45,000부씩 갔거든, 이번에. 야당 참관인 여자 한 분이 개표 매뉴얼 돌라니까 선관위 아주 주질 않아. 이런 실정이라니까. 한 사람도 개표 매뉴얼 보고 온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후보 표만 보니까 문제가 심각하더라. 뭘 하는도 몰라요. 그러니까 눈뜬 봉사예요. 지금 현행 제도에서는 이것은 개표 참관인이 아니에요. 그냥 하나의 덜러리에 불과한 게 아무 의미가 없이 덜러리예요. 그냥 표, 자기 표, 자기 후보자 표 득표해갖고 당에 보고하는 그냥 보고용이지 아무 의미가 없더라니까. 가보니까. 그러고 두 번째 큰 문제가 뭐냐 하니까 이 개표기 운영부에서는 운영할 때 저 투표용지 교부서를 반드시 입력하게 돼 있어요. 그 뭐 보고 입력하느냐 하니까 투표장에서 온 투표록을 보고 입력하게 돼 있어요. 투표장에서 온 투표록을 보고 원본을 보고. 근데 제가 가보니까 개표기 운영부에서 투표장에서 온 투표록을 보고 컴퓨터에서 투표용지 교부서를 입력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해. 그래 왜 투표용지 교부서 투표록이 없느냐? 투표록을 입력하라 그러니 가오질 안 해요. 아예 가오질 안 해. 예. 그래서 한참 시간이 지연됐어요. 그러니까 또 한참 시간이 자꾸 지연되니까 사람들이 웅성거리고 선관위에서 뭐라고 말했느냐? 로고로 그냥 입력하라 그래. 로고. 로고 뭔 아십니까?
예.
예?
그 프로그램 돼 있는 그걸로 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거로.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니까. 그래갖고 로고를 입력하라는 것은 자기네들이 그 사본 찍었는 거, 그거, 투표록의 원본도 아닌 사본을 갖다가,
그거는 조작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거야. 뭐 조작했는데 난 몰라.
예.
모르지 말 국민들은 다 알 거야. 난 잘 모르는데. 이게 <laughs> 무섭더라니까요. 그러니까 투표록 원본을 보지도 않고 선관위에서 나눠준 그거를 하는 거야. 그 투표록 원본, 저 원본하고 도장도 없어. 도장필도 없어. 그걸 내가 제시하니까 자꾸 이게 지연되니까 선관위에서 로고를 그냥 입력하라고 명령이 떨어지더라니까. 그러니까 그냥 입력을 해. 그러니까 뭐 내 혼자서 주장해봐야 뭐 밀리사니까 내가 그냥 넘어가 버렸어요.
그럼 결국은 기본적인 단계에서부터 안 됐다는 예, 무너졌다는 얘기네요.
아, 그래, 거기서부터 한번 무너진 거야. 거기서부터 무너진 거야. 그러고 내가 아까 우리 정 목사님 이야기했지만 플러스 1 현상, 플러스 1 현상이 서산에 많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내가 의의를 제기해서 이 플러스 1 현상 문제 있다 하니까 시간 걸리니까 사후에 하자. 그래서 내가 일단 승인해줬어요. 그러고 아까 중요한 이야기를 했는데 투표인들이요, 12시, 1시, 2시 되니까 다 가버려.
참관인들이 가버려.
네.
문제가 심각해요. 그래갖고 저기 사전투표가 서산에서는 최고 늦게 됐어요. 5시경. 근데 내하고 같이 있는 친구가 너무 피곤하니까 목사님 갑시다 그래. 사진 찍어 놓으면 된다고. 나도 그래서 가서는 안 되는데 하면서 갔어요. 가서 교회에서 기도하다가 걱정이 돼가 왔어. 6시 돼가 보니까 말 그대로 아까 저 검열위원들 보지도 않고 그냥 도장을 막 찍어대요. 보지도 않고 써서 도장을 찍어대는데 어떤 현상이냐, 투표수가 206명이고 유효 투표수가 806명이야.
음, 음.
804명. 그럼 몇 배 차이 나나? 투표한 수가, 선거인 수가 206명이면 투표 206명인데 투표수가 몇 명이냐? 800명이 넘어. 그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러면 조작한 거네요.
그래갖고 그런 거를 막 찍고 있더라니까, 새벽에.
그게 어떻게 했어?
그래갖고 내가 그랬지. 대반에 항의, 이게 뭐냐고, 이게 불법 아니냐고. 그러니까 그 애들 얼굴이 벌게졌어. 그 내가 투표를 갖고 오라 했어. 그 사전투표가 이게 문제가 많습니다. 사전투표를, 투표를 갖고 오래. 사전투표, 투표력이 없대. 나기 보기 사전투표 투표력이 없어. 그러면 내가 어떻게 그거를 가라면 당신들이,
미치겠네.
투표 기록이 없어.
어?
한 누구누구 투표한 기록이 없어.
그거 없어. 그러니까 이게 사전투표가 굉장히 문제가 심각해. 야당이 멍청하게 그걸 동의해줬는데 투표력이 없이 전국적으로 컴퓨터에만 입력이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러면 이걸 어떻게 확인하느냐 하니까 자기네들이 이거 사진 찍어가갖고 검열위원들이 그러면은 선관위 가서 확인하자 그래요.
통합
근데 좋다 그러면 그렇게 하자. 그래갖고 이걸 갖다가 이제 자기네들이 회의를 해서 그 선관위원장이 날 불러가고 왜 이렇게 됐느냐, 이렇게 다른 동네께 할 것이 밀렸다 그래. 그 밀리면 다른 동네도 다 밀리지 않았느냐. 그게 다 엉터리야, 다 엉터리.
다 엉터리네요, 진짜.
완전히 엉터리야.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면 사전투표제가 없애야 됩니다. 이거 야당이 정신 차려야지. 아니, 투표함을 갖다가 선관위원장 선거관리사무실에 3일 4일 놔두는데 고양이한테 생선 맡기는 꼴이지. 안 보니까 무슨 짓을 한든 어떻게 알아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검찰이 경찰이 지키나, 상관인들이 지키나.
투표력도 없지.
투표력도 없지. 아무것도 없어. 이거 내가 이번에 이거 참 글을 좀 쓰고 싶었는데 사전투표제 이거 없애야 됩니다. 사전투표제 없애지 않으면은 이번 야당 선거도 또 이번 선거도 힘들어요. 사전투표제가 명분상으로는 선거를 갖다가 편리하게 한다 하지만은 투표력도 없지. 그걸 갖다가 해놓고 올라온.
아니, 왜 투표록 만들지 않은 자체부터가 문제네요.
아니, 그거는 전국에 흩어져 있으니까 투표력을 만들 수가 없어. <laughs> 조직적으로. 생각을 해봐. 서울에서 있는데 어떻게 투표력을 만드나? 못 만드는 거예요. 그거 만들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것이 어디 가서 어디 매 투표함으로 간다 그러면 거기서 데이터베이스 해갖고 보면
내가 투표를 했다라는 거는 만들어야죠.
그렇게 하면 되는데 투표력이 아예 없어. 뭐 컴퓨터가 하면 전부 다. 그러니까 이게 투표력이 없으니까 내가 확인이 안 되는 거야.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볼 수가 없어.
그러면
그래 내가 기가 막혀갖고 이거 부정선거다. 이거 내가 그만 이거 부정선거다. 이거 말이야, 이게 투표력도 없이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말이야. 선거인 수보다가 말이야 3배 4배 많은 게 이게 말이 되느냐. 그것도 한 건이 아니고.
여기 올라왔네요.
야.
킨통 나무다리님이 사전투표는 비밀투표 보장도 안 된다고 올라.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 사전투표가 참 문제라니까. 그거다가 사전투표가 선관위 그 선관위 사무실에 내가 가봤어요. 참관인으로. 그거 있더라니까. 근데 있는데 그 놈을 갖다가 뜯었는지 안 뜯었는지 막말로 내가 어떻게 알아? 그 겉은 멀쩡하니까.
투표인 몇 명은 안 적혀졌어?
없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그건 문제가 심각하네요.
아무것도 없어. 내가 그러니까.
그러면 200명 투표했는데 300명 만들 수도 있고 500명 만들 수도.
아무것도 없어. 그런 투표록을 가오라니까 없어.
그럼 봉인은 돼갖고 있어?
봉인은 돼 있는데 그 봉인을 내가 믿을 수가 있어야지.
봉인을 저것끼리 했는지 뭐 어떤
아, 그거는 믿을 수가 없어.
아니, 거기다 더 넣을 수도 있는 거니까.
아, 그거는 더 넣을 수도 있지. 그래서 이 사전투표제는 이것은 선관위가 차라리 사전투표제보다 시간을 6시에서 7시 느리든가 8시 느리든가 그거를 해야지. 사전투표제를 해갖고 말이야 공정한 선거에 의심을 갖게 하는 것은 이건 굉장히 불법성이야.
그리고 사전투표가 왜 3일까지 가죠?
그건 나도 모르겠어. 자기들이 만들었는 거니까. 자기네들이 그 여야 뭐 합의해가 만들었으니까 그건 야당한테도 물어봐야 돼. 왜 그런지.
야당은
투표 시간 1시간을 안 늘려주던 사람들이
투표 시간을 늘리고 사전투표를 없애야 돼. 지금이라도. 그렇지
예.
투표 시간을 당일날
않으면 공정한 수 우리가 알 수가 왜 지금까지 선거관리위원회가 해온 작태를 볼 때 그들을 우리가 믿을 수가 없는데 그들을 갖다가 그 국민의 신성한 투표권을 갖다가 선관위 3일 4일 동안 거기다가 보관을 해놓으면 그 경찰이 지키는 것도 아니고 선거 참관인이 가는 것도 아니고 그 누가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알아? 밤에 무슨 짓을 하는지. 모든 일은 밤에 이루어진다고. 그렇죠?
<laughs> 네. 아우, 김해 목사님 감사드리고요.
내가 이번에 속이 뒤집어졌어. 속이 뒤집어졌어.
예.
전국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번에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날 오후 1시까지 했어요. 1시까지. 그 전부 다 무효화 시키고, 어? 예. 뭐 이거 이번에 개정판 나왔습니다.
네.
이 개정판 나오니까 좀 많이 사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서점에서.
네.
예.
감사드립니다. 침몰하는 대한민국 호입니다.